자, 어, 좀 전에 방송 진행이 잠시 고르지 못했던 점 어, 여러분들 많은 양해 부탁드리면서, 자, 함께 만드는 안전한 세상 어, 시간입니다. 자, 운전을 하다 보면은 어, 많은 교차로를 만나게 되죠. 어, 교차로에는 횡단보도가 위치를 하고 있어서 차와 사람 간의 사고도 나고 또 차와 차가 또 만나는 장소라서 상당히 많은 어, 그런 사고 또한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아, 그래서 오늘은 안전한 교차로에서의 통행 방법에 대해 도로교통공단 인천지부 김태완 교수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태완 교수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예. 자, 교차로는 어, 상당히 많은 사고가 발생되는 장소로 알고 있는데요. 어, 교차로가 이제 위험성과 특징 어떻게 되는지 좀 이 부분 좀 먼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네, 교차로는 말 그대로 차량이 여러 방향에서 빈번하게 교차하는 위험한 장소이기 때문에 어, 전체 사고의 약 이십 퍼센트 정도의 사고가 교차로와 그 교차로 부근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네.
뭐 교차로의 종류에는 일단 신호의 유무에 따라서 신호등이 있는 교차로와 신호가 없는 교차로 뭐 두 종류로 볼 수가 있고요.
네.
형태에 따라서는 뭐 T자형, 또 십자형, 뭐 X자형, 흔히 오거리 또는 뭐 로터리라고 불리는 어, 환상교차로와 뭐 중앙선이 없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뭐 사고의 위험성을 줄이고 양방향에 동시에 통행할 수 있는 이런 입체교차로의 경우에는 어, 제작이라든가 이 설치의 그 시간과 어려움과 많은 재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어, 대부분의 교차로는 어, 십자형 교차로가 어, 통상적인 거죠.
예. 여러 종류의 그 교차로가 존재는 하는데 어, 신호등이 있는 교차로의 사고와 또 안전한 운전 방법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부분도 좀 말씀 좀 해주십시오.
일단 신호등이 있는 교차로에서는 신호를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렇죠. 음.
모든 차는 신호기나 교통안전 표지가 표시하는 신호 또는 지시와 교통정리를 하는 경찰 공무원, 그 밖에 경찰 공무원을 보조하는 사람의 신호나 지시를 따라야 하는 이런 원칙이 정해져 있습니다.
예.
교차로 주변의 사고 유형으로는 뭐 신호위반 사고, 횡단보도 신호위반 사고, 뭐 추돌 사고와 교차로 직전의 추돌 사고, 그리고 직진 차량과 우회전 차량의 교차로 통행거부 위반 사고 등을 들 수가 있는데요.
예.
교차로에서 신호를 정확하게 확인해서 신중하게 통과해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신호가 황색이나 적색으로 바뀌는 과정에서 무리하게 통과하는 운전자, 그리고 다른 방향에서 녹색 신호가 들어오기도 전에 예측 출발을 하거나 신호가 바뀌자마자 출발하는 이런 운전자 간의 사고들이 주로 발생하게 되죠.
음. 자, 그렇다면은 교차로에서의 안전한 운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교차로에 진입하기 전에는 신호가 언제 바뀔지 모르기 때문에 신호에 대비해서 속도를 일단 낮춰서 접근을 해야 하고요.
예.
신호가 황색으로 바뀌었을 경우에는 정지선에 맞춰서 정지하셔야 합니다.
음.
신호가 또 녹색으로 바뀌기를 기다리는 운전자나 보행자도 신뢰를 저버리는 신호 위반 차량이 있다라는 점을 숙지하고 신호가 바뀌더라도 다시 한번 좌우의 안전을 확인하고 진입이나 횡단을 시작하는 것이 사고를 막을 수 있는 바른 방법이겠죠.
음.
또한 뭐 정지선을 준수하지 않는 차량이나 버스나 뭐 승합차, 대형 차량이 옆 차로에 정차해 있을 때는 신호 위반하는 차량을 확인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반드시 큰 차들이 교차로에 완전히 진입하면 따라서 진입하면 사고를 좀 더 예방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 교차로 통행도 물론 뭐 중요하지만은 교차로 전방의 그 정지선 준수, 이 정지선 준수와 함께 에, 또 꼬리물기 등의 금지에 대해서도 좀 우리가 좀 더 자세하게 좀 알았으면 하거든요, 교수님.
예.
예.
뭐 중앙선이 뭐 생명선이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는데요.
그렇죠. 예.
정지선은 보행자의 생명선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렇네요.
일단 자동차가 운전 중에 정지선을 철저히 준수하면 횡단보도 부근의 보행자 사고를 현저하게 감소시킬 수 있고요.
예. 음.
또 정지선 준수의 효과로는 보행자와의 안전거리 확보, 또 보행자의 안전한 횡단 공간이 확보가 되고, 또 실제로 정지선을 준수해서 차량이 신호를 받고 출발을 하게 되면 어느 정도의 시간적인 여유로 인해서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예.
그 교수님, 그 정지선 위반의 유형으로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예. 네, 교차로나 횡단보도 부근에서 과속을 하다가 신호가 바뀌거나 보행자가 진입할 시에 급제동을 하다가 정지선이나 횡단보도에 걸쳐서 정지하는 사례가 이제 가장 대표적일 것 같고요.
예, 예.
정지선에 잘 맞춰 정지하고 있다가도 신호 차례가 되면 교차로 안으로 미리미리 천천히 이렇게 진입하는 차량들 볼 수 있습니다.
<laughs> 예, 맞아요. 예.
또 체증이 심한 교차로에서는 직진차가 뒤늦게 도착해서 우회전 차로를 이용 맨 앞으로 진입하는 정지선에 걸쳐 있는 사례 등을 들 수가 있고요.
예.
어, 정지선 위반 시의 처벌은 어, 전방 적신호 시에는 신호 및 지시 의무 위반으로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어, 범칙금 칠만 원, 뭐 승용차는 육만 원, 뭐 이륜차는 사만 원, 벌점 십오 점을 부과하게 되죠.
음. 예. 그, 그리고 교차로 진입 직전에 그 추돌 사고, 어, 그리고 우회전 차와 직진 차량과의 사고도 이게 지금 뭐 빈번히 이런 사고들도 발생이 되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교차로에 접근하면서 앞차가 통과하면 나도 통과하겠다라는 생각으로 무리하게 안전거리를 유지하지 않고 진입을 하다가 신호가 갑자기 바뀌게 되면 앞차는 당연히 신호에 따라서 정지하게 되고 뒤차는 추돌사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맞아요. 그럴 때가 있어요. 예. 예.
특히 또 이제 우회전을 할 경우에 우회전 차량은 진행하는 차량의 통행을 방해할 수 없지만 조금 더 빨리 가려고 하는 심리로 우회전을 하다가 아, 직진 차량과의 사고도 주로 발생하기 때문에 아, 좀 더 신중하게 정확하게 확인하시고 우회전하셔야 되겠죠.
음. 그렇죠. 예. 어제도 저희 출경대에서 이 내용을 좀 잠시 다뤘었는데요.
예.
우회전을 해야 하는 경우에 횡단보도의 신호가 녹색이지만은, 어, 보행자가 없는 경우에는 그냥 우회전을 해서 그냥 차가 지나가도 되는 건지 아니면 갈 수 없는 건지 이 부분을 아직도 이제 잘 모르시는 운전자분들이 많을 것 같거든요. 좀 우리, 에, 김태완 교수님께서 명확하게 말씀 좀 해주십시오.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신호와 상관없이 일시정지의 의미를 지키고, 예, 아, 횡단보도 신호가 녹색이라도 사람이 없는 것이 명확한 경우에는 우회전할 수 있습니다.
네. 일시정지. 예, 예. 사람이 없을 시에.
예, 예. 그리고 반드시 일시정지의 의무를 지키셔야 하는데, 이 일시정지의 의무는 뭐 법적으로는 차량의 바퀴가 잠시라도 멈춰 있는 상태를 얘기하지만, 이 일시정지를 통해서 좌우에 보행자가 있는지 없는지를 정확하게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음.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뭐 계속 말씀해 주시죠.
네. 이 우회전을 할 경우에 그 뒤늦게 뛰어드는 보행자와의 사고도 발생할 수가 있고요.
네. 갑자기 뛰어드는 분들.
특히 여기, 예, 그렇죠.
예, 예.
특히 이제 어린이라든가, 아, 체구가 작기 때문에 잘 보이지가 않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고, 일단은 보행자가 횡단보도 옆에 서 있었는데 운전자가 정확하게 확인을 하지 못했어요.
아. 네.
근데 대신에 일시정지를 하게 되면 보행자가 봤을 때는 무슨 생각을 할까요?
예, 예.
아, 횡단보도 신호는 녹색이고 차량이 멈췄어요.
음. 음.
아, 내가 건너가라는 뜻으로 이해를 하게 되는데, 일단 운전자는 신호가, 횡단보도 신호가 녹색이지만 보행자의 유무를 확인하지 못했기 때문에 아, 가도 되는구나라고 우회전을 하다 보면 보행자와 차량이 상충할 수 있는 이런 사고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요즘 뭐 달라진 교통법규해서 많은 그 에스엔에스라든가 이런 채널에서 어, 우회전 횡단보도 신호에 할 수 없습니다라는 이런 잘못된 정보가 많이 전달이 됐어요.
음. 예. 음, 음, 음.
그래서 명확하게 이해하시고 반드시 일시정지를 하시고 보행자가 없는 것이 명확하다라면 우회전 하실 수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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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행자가 없는 거를 확인을 하고 지나가야 됩니다.
네, 하시면 됩니다.
예, 보행자가 <clears throat> 저기서 막 건너가려고 막 뛰어오고 있으면 그냥 일단 서야 돼요.
그렇죠.
차, 차는 계속. 예.
그렇죠.
자, 어, 그리고 뭐 아까 뭐 교수님께서 뭐 말씀해 주셨는데 그 벌써 시간이 다 됐네요. <laughs> 시간이 다 됐습니다. <laughs> 시간이 다 돼서 예, 오늘 말씀 일단 여기까지 듣고요, 교수님. 예, 또 다음 시간에 또 뵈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김태완 교수님하고 어, 말씀 나눠.